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피티입니다. 여기 옆에 계신 분 누군지 알죠? 환하게 웃고 계신 분. <laughs> 유명하신 분이죠 여러분들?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총총입니다. <laughs> 귀여워.
총총으로 지은 이유가 뭐예요?
제 이름이 최은총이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별명이 따발총, 권총 이게 많아서 웃길 것 같아서 그냥 총총으로 했는데 너무 귀엽다고 사람들이 <laughs> 운동 유튜버가 이름이 귀엽냐고.
한 거예요? 저보다 훨씬 형님이세요. 올해 맞죠?
아, 네, 제가
네, 올해 30, 저보다 5살 많은 형님이신데 또 여기 왔는데도 전혀 어색하지 않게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어,
제가 지금 대회 준비하고 계신 상태고 이제
아, 네, 맞아요. 예. 내일 이제 미국으로 가서 WNBF 프로전을 이제 일요일 날 하거든요. 그래서 physique로 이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네네네.
네.
와, 해외까지 나가시는 어마무시한 분이에요. 여러분들 뒤에 보이세요 이거? 뒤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말이 됩니까? 다수 경력이 있는 어마무시한 내추럴 왕 총총님이신데 마성호 선수님하고 이제 용승 선수님도 그냥 다 발라버릴 정도.
아, 아니, 아, <laughs> 그래요. 아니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네.
벗지 못하겠어요.
네.
<laughs>
제 방송에서 매번 나오시는 분들마다 한 번씩 검증 과정을 거쳐가는 게 있거든요.
아, 그래, 검증이요?
네, 네, 검증.
무슨 검증이죠?
선서.
선서.
네. 한 번도 약물을 해본 적이 없습니까?
응. 저는 한 번도 약물에 사용한 적이 없고 순수 내추럴로 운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혹시 몇 년 운동하셨죠?
정확하게는 한 8년 정도 운동했어요.
8년?
예.
와, 저랑 구력이 같은데? <laughs> 이런 제 얘기를 나랑 구력이 같으신데? 헬스 그러면 한 8년?
웨이트, 예, 헬스, 예.
와, 그러면은 다른 데 아무것도 건든 거 없고 아예 그냥 내추럴, 생 내추럴.
아니,
성형도 안 하시고?
생내추럴은 아닙니다. 제가 솔직히 이제 고백을 하자면은, 아, 이거 말씀드려도 되나?
왜요, 왜요? 네. 네. <laughs> 왜요, 왜요?
여자친구도 모르는 건데. 제가 쌍꺼풀, <laughs> 이게 없는, 지금 없지만 속쌍꺼풀이 있거든요.
네.
이게 찝었는데 다 풀렸어요. 다 풀리긴 했어요. 그때 제가 가수를 하려고 얼굴을 성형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가서 여기를.
네네네. 와, 여기서 이거를 공개해버리네.
<laughs>
모르셨어요? <laughs> 여러분들 그러면 완전 내추럴은 아닌데 어쨌든 약물은 안 쓴 걸로. 예, 이런 거 얘기하시기 좀 그러실 수도 있는데 <laughs> 충격 받으셨는데. <laughs> 그러면 바로 검증, 몸 상태 컨디션 한번 보시는 걸로 가시죠.
네.
고! 최은총 선수 입장.
자, 여러분들, 저는 스팸 덩어리고 옆에는 진짜 완전 시즌의 몸인데, 제가 총총님 예전부터 항상 봤을 때마다 멋있다고 생각했던 게 어깨 쪽이거든요.
네. 9개.
네, 분리돼 있는 느낌이 강해가지고.
네.
그리고 예전에 어깨 팁 영상이 있었는데 그때 그거 되게 감명 깊게 봤었거든요. 총총님께서 알려주시고 싶은 팁 있잖아요.
네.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 정도?
네.
네.
요번 시즌에 특히 어깨 발달이 좀 많이 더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프레스도 물론 중요하지만 측면 어깨, 이 측면 어깨 여기를 만들어야지 동그란 모양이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사이드 레터럴 raise를 많이 했어요.
네네네.
사이드 lateral raise도 기본적으로 뭐 다들 많이 하시는데 좀 저중량으로 초고반복으로 하시면은 진짜 여기가 불타고 수박처럼 이렇게 올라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
네.
오.
자세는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하게 앞쪽으로 할 수도 있고 옆으로 던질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앞으로 좀 많이 던지는 편이에요.
아.
이 각도가 어깨에 가장 무리가 없는 각도긴 하거든요. 바깥으로 멀리 던져준다 생각하면 돼요. 근데 대부분 초보자분들이 좀 실수하시는 게 이 전완이 좀 더 위로 올리시면서 많이 하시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은 어깨보다는 좀 더 승모근이 좀 더 많이 들어가게 되고 측면 어깨에 다 자극이 깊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팔꿈치가 위로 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상완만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를 한 50개 정도.
50개요?
예, 50개는 간단 기본으로 이렇게. 지금 한 10개 했거든요. 왔어요, 왔어요. 이게 입질 온 다음부터 <laughs> 시작이에요.
아, 맛있게 잘 드시네요.
웃으면서 할 수 있어요.
네? 이거.
이렇게 하면은 바로 어깨가 그냥 한 세트만 해도 그냥 올라옵니다.
와, 겁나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예. 이렇게 하시면 측면이 딱 올라가면서 프레임도 더 넓게 보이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개수 쳐버리는 걸 굉장히 많이 하신 거예요?
예, 예, 중량을 안 치고.
중량은 많이 안 치고?
예.
컨트롤 능력이 부족한 분들이라면 차라리 그냥 맨손으로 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맨손으로 하면 훨씬 더 좋죠. 자극이 더 잘 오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한 1kg씩만 올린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올리시면 돼요.
아, 이거 진짜 근데 꿀팁이에요, 여러분들.
예.
야, 막 사이드 레터럴 한다고 막 되지도 않는 거 막.
예.
아유, 그렇게 말하면 용승이한테, 아이고, 아니, 미안하다.
용성이.
그게 아니라, 용승아. 네, 그 방식이랑 방식이 조금씩 다르니까 40으로 이렇게 했다가 이거 나갈 뻔했거든요.
아, 저는 침을 흘렸어요. <laughs> 침이 여기를 줄줄 흐르더라고요.
몸의 중립 자세가 굉장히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몸을 앞으로 중심을 줘야 되는지, 코어 자체를 그냥 중립으로 둬야 되는지, 견갑을 올려서 밀어야 되는 건지 어떤 식으로 하시는 편이세요?
네. 음, 음, 음. 요거는 사람 체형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저는 보면은 가만히 있으면 쇄골이 아래로 하견으로 이렇게 처져 있거든요. 이러신 분들은 어깨 충돌이 레터럴 때 많이 일어나거든요.
네.
그래서 어깨를 살짝 올려주시고 거상시켜주는 상태에서 레터럴 레이즈를 해주시면 좀 더 어깨 충돌 없이 삼각근을 먹일 수가 있고, 뭐 중견이거나 상견이신 분들은 굳이 이렇게 올릴 필요가 없는 거죠. 어깨 올리고 내리고는 자기 본인 체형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앞뒤 각도 같은 경우에는 힘들면은 자연스럽게 앞으로 점점 숙여지게 되거든요.
네.
근데 그걸 너무 숙이게 되면 이제 측면이 아니라 약간 측후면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측면을 먹으려면 최대한 각도를 턱을 당겨주시고 가슴을 들어주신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밀어주시는 게 가장 측면에 잘 들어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많이 하고, 살짝 각도를 죽였을 때는 측후면, 어떻게 일단 각도를 주냐에 따라서 전면, 측면, 후면을 나눠서 운동할 수가 있는 거죠. 한 각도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양하게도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20개를 쭉 하다가 조금 힘들면은 승모가 이제 땡길 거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한번 딱 풀어주세요. 풀고 그다음에 다시 가면 돼요. 또 짧게 가시는 것도 돼요. 이렇게 옆으로 광배근에 힘을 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럼 딱 볼락 올라온 게 보이시죠? 예.
많이 안 올리네요.
네, 많이 안 올려요. 이거는 측면 삼각근의 아랫부분을 타겟으로 해. 거기 이게 나뉘는 부분. 그래서 이것도 한 20개 정도.
여기서 또 바로 20개를 또 한다고?
네, 이렇게 밤새도록 할 수 있어요. 이 정도는 뭐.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왼손으로 가상의 고무줄 있다 생각하고 올리는 거예요. 이게 날아가듯이. 그리고 이것도 다 내려온 것보단 다 내려가기 직전에 여기서 수축에만 집중해서. 와. 지금 한 100개 한 것 같은데.
그래요, 한 100개 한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저는 계속 할 수 있어요. 달리기도 하다 보면 이제 타점이라 그러잖아요.
네.
데스 포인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넘어가면 안 힘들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속 하다 보면 지금 이제는 안 힘들어요. 네. 계속 하는 거예요.
전문가다 진짜.
네. 이렇게 하고서 딱 잡으면.
와. 미쳤다. 와. 어깨 나오는 거 봐. 어깨 솟아있는 거 봐요.
네.
미쳤다 진짜. 와.
60개만 가볼게요. 시작. 멀리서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오, 좋아요.
오, 지금 왔어, 왔어. 어깨 올라온 거 봐.
아, 흥분돼요.
좋아, 좋아, 좋아. 데스 포인트 넘어가면서 쉬워질 거예요. 그렇죠? 48, 좋아. 아홉. 오케이, 이제 내려놓고 여기 광배 힘 주고 광배 힘 빡 주고, 좀 짧게 시작. 옆으로 하나, 그렇지. 둘, 그렇죠. 이만큼 해야 돼. 셋, 예, 이만큼만 돼.
이만큼만?
짧게 짧게. 다섯, 여섯, 일곱. 오, 올라온다. 여덟. 오, 좋아요. 아홉, 열. 좋아요. 네, 이제 왔다, 왔다, 왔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내려놓고 이제 팔꿈치 그대로 끝까지 올려서 하나, 둘, 그렇죠. 여기서 셋, 넷, 더 올려야 돼. 다섯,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오, 아홉. 그렇지. 뻑뻑할 때까지. 아홉, 이거 어깨 올라온다. 좋아. 20개. 하나, 둘, 셋, 넷. 더 올려, 계속 올려. 다섯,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마지막 포즈. Muscular, muscular. 와.
엄청 동그래졌어요 지금.
아, 진짜 괜찮네요.
예.
괜찮아졌어요?
오, 예, 진짜 엄청 지금 옆에가 엄청 튀어나왔어요.
와, 근데 이거 해보니까 괜찮네요.
예. 다르죠?
진짜로. 예.
프레스랑은 또 다른 느낌이죠.
예.
예.
중간에 한 번씩 한 번씩 승부로 개입된다 싶을 때마다 긴장 풀었다가 다시 들어가는 거, 이거 개꿀팁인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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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진짜 좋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프레스 하면은 그냥 전면 측면 다 먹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측면 어깨였고 이번에는 여기 후면 쪽의 어깨를 운동을 해볼 건데, 기본적으로 이제 bent over lateral raise나 bent over row로 해서 이제 후면 어깨를 많이 운동을 하시거든요.
네. 네.
근데 초보자분들은 느낌 잡기도 어렵고 자세도 정말 어려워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느낌을 잡기 가장 쉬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밴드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바깥으로 회전시켜주시면 여기가, 예, 올라오실 거예요.
오, 신박하네요.
예. 느낌 잡기가 정말 좋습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광배근에 좀 힘을 주고 긴장감을 하고 주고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쪽에 힘 딱 들어가게 돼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line-up 자세 해놓고.
예, 라인업 자세. 예. 약한 밴드로 이용하셔서 바깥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후면으로 긴장감 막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예.
광배 열어두고 하시네요.
예.
딱. 이거 근데 초보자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정말 쉽게 따라하실 수 있어요.
네.
이 광배근만 line-up 힘 주는 것만 할 줄 아시면은 쉽게
장난 아닙니다.
따라할 수 있습니다.
광배 열어서 잡고.
그렇죠. 바깥으로 깔짝깔짝 움직여주시면 돼요. line-up 자극 주시고 견갑을 펼쳐놓은 상태에서 그렇죠. 그렇게. 예.
와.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좋아요. 좋습니다. 7, 오, 잘 들어간다. 8, 9, 10, 하나, 둘, 셋.
와, 좋은데?
벌써 그럼 이 긴장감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짧게 짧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많이 모으실 필요도 없어요. 그렇죠. 여기서 짧게 짧게. 계속 이 긴장감을 유지하고 펌핑을 주는 거예요. 그렇죠?
와.
그렇죠, 그렇죠. 10개 하나. 점프 뛰지 마시고. <laughs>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렇죠.
와.
방방 뛰시네요. 좋아하셔갖고. 7, 8, 9, 10.
와. 와.
아, 좋다.
이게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예, 여기까지 나오네.
와, 느낌 진짜 좋네요.
예, 진짜 이게 바로 빡 올 거예요. 예.
와.
그리고 이걸 하신 다음에 이제 bent over lateral raise나 이런 것도 하면은 훨씬 더 자극을 쉽게 느끼죠.
와. 느낌이 잘 오고.
예, 쉽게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후면 삼각근만 이용해서 요거는 이제 가슴을 살짝 마실 거예요. 가슴을 열게 되면은 견갑을 자연스럽게 사람이 모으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승모근의 힘이 많이 들기 때문에 아예 견갑을 빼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짧게.
이거 진짜 개꿀팁이다.
예.
오. 되게 엉성해 보이는 자세일지 몰라도 진짜 후면으로 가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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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빼놓는 게 중요해요. 딱 이렇게.
가슴을 말았어요.
예, 말아서 빼놓고 후면으로.
그리고 후면만 가져가는 거예요.
예.
후면 써지는 거 보이시죠?
예. 뻑뻑하게 되죠.
이거 여러분들 진짜 개꿀팁이에요. 밴드, 세라밴드로 해도 된다는 거죠?
네, 세라밴드로 하시면 돼요. 예.
후면 어깨 쓴 거 보세요.
예.
장난 아닙니다. 맨손으로 하는 것도 좋고 장력이 낮은 세라밴드 같은 거, 밴드 같은 걸로 해도 느낌 좋다고 하니까 자, 꼭 한 번씩 해보세요.
예. 예, 낮은 걸로. 예. 네.
총총님께서 오늘 어깨 꿀팁을 주셨는데 진짜 초보자분들이 쉽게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어깨 운동을 알려주셨거든요.
어깨 측면이나 후면 어깨에서 느낌을 잘 못 잡으시는 분들은 밴드나 맨손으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뭐 프레스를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무게를 좀 올리셔서 하시면 진짜 느낌이 좋으실 거예요.
굳이 막 중량 올릴 필요 없이.
네, 없습니다. 예.
아, 진짜 오늘 실질적인 진짜 꿀팁을 알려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총총TV 총총님이시고요. 꿀팁이나 또 에너지 좋은 영상들 많이 올려주시거든요. 한 번씩 가서 구독 누르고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지피티
총총이었습니다.